아 진짜 뭐해 나서스 개새끼야. 하는지도 개같이 하네 진짜. 아니 뭐해. 아니 쌍버프 미포야 씨발. 진짜 하는 팀마다 진짜 5판 연속으로 쌍버프를 쳐먹고 오네 원딜이. 아니 아까 전판에도 그랬거든. 정글로 존나 병신새끼 만나가지고. 어? 이거 잡. 오 너무 맛있어. 아! 아! 아 존나 아깝다. 스웨인 저거까지 맞췄으면은 바로 더블 킬인데. 어우 쉣. 아! 아 대포 먹는 거 씨발. 바이게로 대가리 진짜 존나 후려버리고 싶네 이 서포터 새끼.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아니, 대포 먹는 거 좀 아니지. 아 진짜 미포. 아니 이런 노사람 새끼하고 같은 티어라고 진짜? 어? 진짜로? 아니 그냥 어이가 없어 실력이. 말이 안 돼 그냥. 같은 티어라는 게 씨발 굴욕적이다 그냥. 근데 이거 미포 존나게 못하긴 한다 그냥. 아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미포고기 너무 맛있어 젠장. 아 미포 달달하고요. 그냥 원딜 처음 하는, 그냥 원딜 클래스 차이가 그냥 압도하잖아. 그냥 눌러버리잖아 그냥. 아 씨발 좆됐다. 아 낚시였어 이 씨발. 아, 우리 정글은 뭐하지? 우리 정글은 뭐해? 우리 정글은 뭐해 그냥? 어? 항상 이래. 어? 항상 이런 식이야 우리 정글은. 아야 섭섭해 그냥. 왜 항상 우리 정글은 씨발 상대 정글보다 갱을 안 오는 거지? 이거 진짜 정신병 걸리겠다. 아 이 새끼 블루나 처먹고 있는 거 봐. 아 진짜 꼴보기가 싫어 꼴보기가. 미포 새끼 어떻게 죽여줄까. 아라라라라 아라라라라. 지옥의 프리징 갑니다. 미포짱. 미포짱 CS 하나도 못 먹게 할 거지롱. 미포짱 불쌍한 미포짱. 가난하고 배고픈 미포짱. 오씨. 아, 나 진짜 환장하겠다 진짜 씨.
와, 진짜 환장. 와, 진짜 씨발. 병신 내 거지롱. 응, 내 거지롱. 내가 먹었지롱. 내가 먹었지롱. 죽여 이 젤리 새끼. Oh sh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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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나 환장하겠네. 나서스 뭐하냐고 진짜. 아, 나 씨발 패시브 있었어. 아, 딜을 존나 잘 넣어도 이건 뭐 팀이 안 받쳐주니까 그냥 무슨 그냥 물 빠진 장독대요 그냥. 어? 물이 존나 빠져나가. 내가 물을 채워넣어도. 이 새끼들 무슨 콩지 팥지에 나오는 씨발 악녀 새끼들이냐? 오케이, 바로 죽여버리고. 레오나 이 개새끼야, 이리와. 이리와 이 개새끼야. 브르르 카르르 까까까까까. 이로 바로 빨리 이속 빨리게 해고 브르르 까까까까. 오우 쉣. 진짜로? 아, 진짜 씨발. 아니 이걸 지네.